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승조의 팔로더머니 시작합니다. 최은정입니다. 오늘도 다인경제 이승조 대표 모시고 돈의 물줄기를 함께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모실게요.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저희가 지난 시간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로 시장의 움직임을 보고 대응 전략을 좀 짜보자 하면서 몇 가지 시나리오를 주셨었거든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이후로 시장이 엔비디아의 주가가 특히 급등했습니다. 1100달러를 넘어선 상황인데 SK 하이닉스는 20만 원 돌파할 때 매도하자, 그리고 삼성전자 value chain 쪽으로 그동안 못 갔던 종목 쪽으로 매매하는 게 맞다라는 의견이셨거든요. 한 주간 흐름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엔비디아는 상상을 초월할 만큼 더 간 것 같아요.
네, 예상 밖으로. 네.
예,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그림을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970불 돌파해갖고 1000슬라 가서 치고 나가나, 그 다음에 1000불에서 대롱대롱 매달리냐, 그 다음에 오히려 쌍봉, 쓰리봉하고 급락하나.
네.
저는 이제 까만 시나리오를 생각했는데 여기서 실제 파동을 보시면 직전 고점 돌파해서 거의 20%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네.
여기 보면 1130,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100불을 더 가더라고요. 대단하다. 근데 이게 블랙홀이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자금을 빨아들인다고요?
예, 그러니까 엔비디아 외에 요 같은 일주일 기간 동안 뭐 테슬라, 뭐 갖다 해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뭐 다른 종목들 다 포함 내지는 별로 재미없어요.
네.
그냥 요게 이제 블랙홀이 되는 것 같고, 제가 이거 돌파할 때 이제 SK하이닉스는 20만 원에서는 가봤자 5% 7% 수익률이니까 그거 다 팔아갖고, 심지어는 7만 5천 원 오면 삼성전자. 근데 삼성전자보다는 뭐 칩셋 미디어니 뭐 이런 종목들이 반토막 됐으니까 글로 가져왔는데 그 전략은 성공한 것 같아요.
네.
칩셋 미디어가 19,000원까지 급락했다가 월요일 날이에요. 이번 주.
네.
그러다가 벌써 30% 올랐고, 그 다음에 HPSP도 한 20% 올랐고, 그래서 그쪽으로 이동한 거는 괜찮은데, 문제는 이 엔비디아가 추후 어떻게 될까요?
와. 네.
나는 이게 블랙홀을 너무 빨아먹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얘만 가면 이건 또 시장의 치명타일 수도 있어요. 오히려 지금 엔비디아 급등하는데 우리 쪽에 수혜가 전혀 없어요.
SK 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는 그래도 올라가잖아요.
아니 그냥 그러니까 한미반도체 하나 찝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미반도체를 지금 가격대에서 투자자가 보유자형이지 매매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그거 바라보고 다른 HBM 관련된 종목도 했다가 뭐 고점에서 뭐 30, 50% 급락을 해놓고, 그리고 SK 하이닉스마저도 20만 원에서 엔비디아가 저렇게 치고 나가는데 따라가질 않아요.
네.
그리고 요번 월요일 날 기억나세요? 월요일.
월요일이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8시 20분에 또 연합경제TV 아침에 화상으로 한 7분 동안 정도 얘기했는데 그날 아침에 똑같은 얘기했어요.
네. 네, 하고 계시죠?
엔비디아 연결고리에 SK하이닉스가 상승하면 다 때려라. 그거를 오히려 삼성전자 value chain이나 삼성전자를 이동하는 게 오히려 20만 원대 SK하이닉스가 보다 나을 거다 했는데 그날 아침에는 급락을 했어요. 삼성전자가 74,000원.
네.
그러다 그 오후장에 3,000원 거의 74,000원에서 78,000원까지 확 올리면서 SK하이닉스 죽였어요. 그래서 또 그거 갖고 또 뭐 이거 삼성전자가 딴 거 아니야? 근데 화요일, 수요일 연속성 없이 다시 그대로 빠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올려놓고 빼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우리는 자꾸 이유를 갖다 붙여요. 나는 알고리즘 기계 장난 같아요. 변동성 이용한. 그러니까 월요일 날 갖다 예를 들어서 아침에 풋에서 거의 800%에서 1000%를 내는 거예요.
네.
옵션에서요.
네.
그러다가 삼성전자 땡기면서 풋을 죽여버리면서 콜에서 또 게임을 내고 어저께와 오늘은 정반대로 가는 거예요. 미국장 올랐는데 올려놓고 죽여버리고 올려놓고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갖다 해서 삼성전자를 또 75,000원까지 급락을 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자꾸 그래서 뭐 얘기로는 야 파업 때문 아니냐 뭐 또 여러 가지 또 안 된 거 아니냐.
네.
저는 알고리즘은 그런 걸 파악하지 않습니다.
그냥 기계적인가요?
예, 기계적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시가상위 종목들이 말로 사용됐을 뿐입니다.
네.
그러면 이런 변동성을 왜 자꾸 만들까 할 때 저는 이번 금요일 날이 또 디데이 같아요. PC.
네. 이번 주 금요일에 또 발표가 되죠.
예.
네.
그러면 오늘부터 내일까지 급락, 삼성전자 급락시키면 또 하방에서 수익 난 걸 콜로 이동시켜야 될 것 같아요. 또 뺐다 올릴 것 같아요. 그런 머니게임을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선물의 궤적을 한번 보시죠. 요 날이 이제 간단히 얘기해서 단기 선물 고점 찍은 날인데 CPI 모멘텀으로 급등시켰다가 오히려 시가 고가면서 급락을 시켰거든요. 요게 798입니다. 379요.
네.
380을 돌파 못했어요. 그리고 375를 지지해야 되는데 붕괴했어요. 요 날입니다. 요 날. 제가 동그라미 친 날. 갔다 해서 엔비디아 서플라이 나왔는데 오히려 시가가 고가면서 이렇게 죽여버려요. 근데 요 하단이 365입니다.
지금 야간 시장인데 이거를 깨네요. 365.
네.
지금 365, 370, 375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마디입니다. 그런데 변동은 365 깼다가 375까지 하루만 해도 갈 수 있어요. 이 기계들이 어떤 머니게임을 하나 그것을 PC 갖고 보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액분이 6월 10일이에요. 이거 잘 기억하시죠? 액분할 때까지는 죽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1100불이 이제 110불 되잖아요. 그날이 6월 10일이에요. 근데 그 며칠 후에 13일이 선물 옵션 동시만기로 6월물이 끝나고 9월물로 롤오버 되냐 청산되냐의 중요한 마디예요.
네.
6월물 선물 옵션 동시만기예요.
네.
요거를 지금 벌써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림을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우리 종합주가지수 위치 보자고요. 요번 고점 못 돌파했어요. 미국 시장은 돌파해서 신나가는데, 그러면 여기에 미국 시장 decoupling이 on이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저번 주 월요일 날은 현대차가 27만 원 10% 올라갖고 가는데 제가 현대차 파생시장 그날 때려라. 그거 팔아갖고 오히려 자동차 부품단 HD 만도라든지 SL이라든지 현대오토에버 이런 걸로 오히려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이 전략 세워드렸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따라가 8만 전자를 뚫어야 된다. 근데 뚫기는커녕 오히려 7만 8천 원에서 저항받고 지금 7만 또 5천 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장은 지금 요번에 직전 고점 2770을 거의 뭐 좀 낮지만 쌍봉 모양 보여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마디 하단이 2650입니다. 이거를 공격하나 아니면 여기서 흔들었다 다시 이 직전 빨간 고점을 돌파하냐를 두 가지 선을 거드릴게요. 요번 금요일 날 PC, 그 다음에 6월 10일 액분되는 엔비디아, 6월 13일 선물옵션 동시만기.
네.
요 세 가지 선에 계속 왔다 갔다만 할 것 같아요. 저의 생각은. 그런데 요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7만 5천 원을 지지냐 붕괴냐. 저는 이게 이번 시장을 결정하는 중요한 마디 같습니다. 그래서 공격하면 하방을 좀 흔들었다 가요. 그러면 2600도 열어놓으셔야 돼요. 종합주가지수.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7만 5천 원을 지지 못하면 저는 오늘 1조 때린 게 네이키드 1조 에너지가 더 죽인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런데 만약에 내일 당장 오늘 뭐 삼성전자 파업 얘기 이익 갖다 붙여갖고 그 다음에 현물에서 1조 가까이 때리고 선물 1조 6천억 때리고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오히려 그런 에너지가 나왔다는 게 오히려 터닝도 쉬워요. 터닝도. 그러니까 갖다 붙여서 해석을 하면 이거 매도가 공포 아닙니까?
네.
그런데 파생과 합성된 게 청산되는 에너지였다면 오히려 뺐다 올리는데 사용될 거예요. 오늘 죽여놓은 게. 그래서 이거를 뭐 갖고 읽어보시냐면 금요일 날, 내일은 목요일 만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야간 시장에서 나스닥이 지금 선물은 100포인트 빠지고요. 오늘 또 엔비디아만 올라가는 거예요. 다른 건 다 죽여버리고. 그러면 별로 우리 시장한테는 좀 긍정적이진 않을 것 같고, 오히려 제가 바라는 거는 이제 테슬라가 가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서 테슬라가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가 줘야 지금 공포에 떠든 LG엔솔이라든지 제가 에코프로 제가 8만 원 보면 산다고 그랬는데 지금 9만 원이에요.
네.
그러니까 거의 다 왔어요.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역발상 전략으로는 에코프로 이제 사겠습니다. 팔자 보면 사자고요. 거의 오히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은 테슬라가 빠졌다 200불 갈 때 또 팔자고요. 거기에 연결된 게 2차 전지, 자동차 부품, 우주항공, 통신 이런 종목이 저는 테슬라에 걸려 있다고 보고 있고, 엔비디아만 온이 가면 우리 SK 하이닉스나 한미반도체 외에는 그것도 큰 수익을 내지도 않아요.
네.
그냥 위에서 잘 버틸 뿐입니다. 그리고 확산, 그러니까 온기가 다른 데로 잘 퍼지지를 않아요. 그나마 요번 월요일부터 그 삼성전자 value chain이 칩셋미디어라든지 HPSP나 몇 가지가 좀 단기 20, 30% 급등했어요. 이게 좀 무너지지 않고 연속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75,000원에 쌍바닥 찍고 또 77,000원에 8,000원 정도 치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내일 모레 목금에서 한번 파생 쪽에서 한번 화성해 보시죠.
대표님, 지난 시간에는 파생 시장의 움직임을 봤을 때 삼성전자가 빠르면 7, 8월, 늦으면 10월쯤에는 전고점인 86,000원이었나요? 그 선을 돌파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셨었는데 그 관점은 변함이 없으신가요?
난 그건 좀 변화 없어요. 지금 삼성전자 죽이는 게 저는 큰 그림으로는 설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삼성전자.
설계요?
예. 지금은 우리가 IT 부품단 생각해 보세요. 금년도 연초나 12월 달면 우리는 이구동성으로 그쪽만 다 떠들었어요. 뭐 HBM, 뭐 또 뭐 XCL, 뭐 이렇게 브랜드 만들면서 계속 가는데 그때 제가 그랬잖아요. 이거 팔아먹는 수법이다. 어? 오히려 그때 제가 이상한 얘기로 2024년 전쟁의 시대니까 전력설비라든지 원전이라든지 갈등에 연결된 또 뚝따지 같이 7월달, 1월달에 나토 정상회담을 목표로 이쪽 에너지를 보자 하지 않았습니까?
1월 달부터 지금 5개월 지났습니다.
네.
세상 어떻게 바뀌었어요? 제가 딱 그림 하나로 표시할게요. 이 그림 하나. 딴 거 다 뭐라 그러지 않고 이 그림이 지금 시대를 대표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와라. 예, 이 그림입니다.
네.
복잡하죠? 제가 이거 100타거든요. 요거가 연초 기준으로 현재까지 오른 종목들의 상승률입니다. 이걸 에너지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반기 동안이요?
예.
네.
1월부터 지금 5월, 지금까지요.
5월 말이니까요.
예.
네.
요 빨간 선 위에 있는 종목들이 상승률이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150에서 290%입니다.
와, 네.
저 맨 위에 있는 게 여러분들 HD, 현대일렉트로닉, 가온전선, 제룡전기, LG일렉트로닉이 다 예, 280%, 290%예요.
전력 설비 쪽.
뭐 할 말이 없죠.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밑에 단에도 보시면 제일일렉, 뭐 효성중공업, 세명전기, 뭐 일진전기, 재룡산업, 뭐 이런 LG에코에너지, 뭐 이런 종목들이 150에서 200이에요. 요새 어마무시한 종목장 한 거 아니겠습니까? 테마장.
네.
그래서 전번 주에는 이제 요 밑에 단 종목들로 집중합니다. 이 과정에서 요 한전 KPS 16%입니다. 한전 기술 30%. 그 다음에 여기 딱 보시면 G2파워가 50%. 요거 상대적으로 요 밑에 단이 못 간 것들. 그래서 제가 위에 거 팔아갖고 이제는 원전 질라면 해체부터 해야 되니까 해체 관련주로 보시는 게 어떻겠나 요렇게 체크해 드리는데 여기 순환이 계속 남아 있고요.
네.
그래서 한전기술도 저점에서는 올랐습니다. 55,000원에서 이번에 74,000원. 그런데 오늘 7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원전의 대장주가 흔들리고 있죠. 그 다음에 또 두산 에너빌리티 보세요. 14,000원짜리가 22,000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이제 50% 올랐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요번에 공시 뉴스 보셨어요?
두산 에너빌리티요?
예.
수주 소식이 있었죠?
그 무근이라고.
사실 무근이요?
그 2조 단독 그 수주했다.
네.
우리가 엔비디아 팔아갖고 미국에서 가장 강조해드린 종목이 뭐였죠?
뉴스케일 파워?
그 한 달 만에 더블 났습니다.
네.
4불에서 9불 50센트.
어제 장이었나? 20% 급등이 있었거든요, 대표님.
예, 다 매도하라고 그랬습니다.
어떤 이유에선가요?
한 달 만에 더블 났으니까 그거 뭘 거기서 욕심을 부려요. 그리고 이럴 때는 이럽니다.
네.
뉴스케일을 투자한 금액이 더블 됐어요. 그럼 다 팔아요. 수익금을 놔도 원금 건진 거 아니에요.
원금만 다시 사든지 이럴 때는 단기가 급등해서, 아니면 나는 70% 현금 만들어요. 30%는 대장 갈 때까지 가지든지, 이런 급등 파동 때는 그런 전략이 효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루 만에 20% 해갖고 4달러가 9.5달러 된 거는 언제든지 30에서 50% 변동 줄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뉴스케일 만든 게 우리나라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수주 얘기 나오면서 여러 가지 얘기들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를 이 뉴스케일 그래프입니다. 한번 보시죠.
네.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기 4불짜리가 갖다 예를 들어서 9.5불. 그리고 제가 이날 얘기해드렸죠. 아이스버그가 공매도 해갖고 단기간에 7.5불이 5.8불 30% 빠지는데 이거 웬 떡이냐고 오히려 공포를 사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거 한꺼번에 다 파시죠. 이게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비즈니스 툴인데 뉴스케일이 확정을 안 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최대 SMR 설계업체인 뉴스케일 파워가 짓고 있는 약 50조 규모의 건설 프로젝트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주 기기를 납품키로 했다라는 소식으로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가 굉장히 높게 올라갔던 거고 SMR 역시 좀 주가 영향을 받았던 거잖아요.
근데 이 공시 내용 보세요.
공시 내용이요.
예. 확인된 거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 항상 이런 단독 기사 나올 때 조심하십시오.
네.
그래서 14,000원짜리가 22,000, 3,000원까지 급등했어요. 제가 2만 원대 오히려 재료 나올 때 다 털라고 그랬거든요. 그럼 이게 재공시가 언제냐면 6월 27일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장주가 한전기술이 55,000원에서 74,000원까지 빠졌다가 이제 7만 원을 깨면 얘도 한 10에서 15% 조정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 수준은 시간 지연일 뿐이지 된다고는 봐요.
네.
그런데 대장 삼성전자가 급락하고 원전주의 대장주가 급락을 하면 그동안 급등했던 종목들의 차익 매물이 우수수 안 나오겠어요? 당연히 나옵니다. 그러면 그 상승폭에 어떤 거는 반도 흔들어요. 그러면 고점에서 반은 20, 30% 흔들었다 간다고요.
네.
그러니까 그럴 때는 수익을 챙기고 다시 사는 게 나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원전 관련주들은 원전 해체 지금 못 간 종목들 종목 외에는 현금화 시키라고 그랬습니다. 현금화 시키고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 갖고 판단해서 이런 그림을 미리 그려봤습니다. 18,000원과 2만 원 사이에 이런 쌍바닥 약간 그림이 나오나.
네.
6월 27일 확정되려면 아직도 거의 한 달을 기다려야 됩니다. 이 기간 동안에 두산 오히려 저는 수소로 가겠습니다.